안녕하십니까. 생활운동교실의 조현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건강과 아주 중요한 관계가 있는 허벅지 근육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몸속에 포도당이 증가합니다. 이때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 호르몬이 혈당을 조절합니다. 인슐린은 포도당을 근육에 저장하여 에너지원으로 쓰이게 합니다. 따라서 근육을 키우면 근육세포가 필요로 하는 포도당이 증가하여 혈당이 높아지지 않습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을 키워야 하는 이유는 온몸의 근육의 3분의 2 이상이 모여있고 음식 섭취한 포도당의 70%를 소모합니다. 실제 국내 성인 32만 명 대상으로 허벅지 둘레와 당뇨병 유병률 관계를 분석했더니 허벅지 둘레 길이가 길수록 당뇨병 위험이 낮았다는 연세대 보건과학대학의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허벅지 근육을 키우려면 유산소 운동을 한 후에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시속 5km 정도 이상의 빠르게 걷기를 20분에서 40분 정도 하는 것이 좋고, 그 후에 스쿼트, 앉았다 일어났다를 10분 이상 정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쿼트를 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계단 오르기 등을 하셔도 됩니다. 항상 운동 전후 스트레칭 충분히 하시고 자신에게 맞는 난이도로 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뇨가 있는 분은 특히 식후 30분에서 1시간 뒤에 운동을 하셔야 저혈당 쇼크가 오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허벅지 근육 운동과 스트레칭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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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